아주 교묘하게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쫄병을 양성을 해갖고 쫄병들을 시켜가지고 그런 나쁜 짓을 가르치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뿌리째 뽑아버려야 되는데 숨어가지고 그런 짓을 하니 그게 문제죠. 오늘 애견 패드 문제로 아침부터 영상 촬영했다가 이렇게 끈으로 해갖고 이렇게 해주면은 애기가 이렇게 보면은 보여요. 바깥이 적셔지는 게 이렇게. 그리고 요거 이제 요거 갈아주는 거예요. 패드도 갈아주고 끈도 갈아주고 이렇게. 아이고, 이 녀석은 끈이 풀어졌네요. 얘가 뿡뿡이에요. 뿡뿡이가 제일 작아요. 그리고 얘가 달리인데, 달리는 애가 얼마나 점잖고 진짜 신사예요, 신사. 그리고 얘가 형이에요. 럭키. 제일 먼저 태어난 애기. 얘도 아주 애기 순하고 아주 이뻐요. 그래서 오늘은 이만큼만 할게요. 아침이라 바쁘네요.